예, 안녕하십니까. 금일 영상은 어, 인트법사 새로운 몰이 사냥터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드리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먼저 저랩 인트법사에 대해서 몰이 사냥터가 되겠고요. 인트법사 같은 경우는 몰이 사냥을 하면 경험치를 많이 얻게 되는데 보통은 엘모를 잡으면서 몰이 사냥을 많이 합니다. 어, 하지만 제가 이제 혈맹캐 하다가 이 부분을 좀 발견하게 됐는데요. 여러분들께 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최근에 어, 이 게밭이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바로 여기 흑기사 정예들이, 정확한 이름이 뭐죠? 하여튼 흑기사 애들이 여기 나오면서 게밭의 이 작업장들이나 이 사냥하는 사람들이 많이 사라졌습니다. 그렇게 됨으로 해서 여기에 보시면 이 개하고, 개하고 악어들이 엄청나게 몰려있는 거를 보실 수 있는데요. 바로 요 흑기사가 출현하는 요 밑에 부분, 요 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 이제 파블로 몰이 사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예, 이게 몹들이 사람들이 없다 보니까 몹들이 엄청나게 많이 쌓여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파볼로 일단은 좀 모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모아도 되고, 이 하다 이게 어느 정도 모이면 이제 파볼을 내려서 이렇게 몰이 사냥을 하면 됩니다. 여기 이제 사람도 없고 위에 정예 흑기사 애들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충분히 몰이 사냥을 아주 쉽게 저랩 인트 법사들도 할 수가 있고요. 여기가 좋은 점은 사냥하다가 마나가 떨어지면 그냥 어, 빠따질로 해서 마나를 채워서 다시 또 몰이 사냥을 하면 되고, 어, 조금만 돌아다니다 보면 엄청나게 많이 모여있는 친구들, 그 악어랑 이렇게들을 볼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많이 모여있기 때문에 예, 제가 지금 핸드폰으로 플레이를 해서 컨이 좀 좋진 않은데, 예, 들이 <clears throat> 제가 이거 영상 찍기 전에 한 바퀴 돌아서 지금 생각보다 젠 시간 때문에 그렇게 많이 모여있진 않는데요. 예, 이렇게 모이면 다시 어, 자동으로 놓고 파보를 내려서 내리면 예, 충분히 몰이 사냥이 가능합니다. 이게 나중 되면 이제 사람들이 많이 몰릴 것 같은데요. 몰리기 전에 어, 조금 즐기시면 충분히 어, 손사냥하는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제일 걱정되는 부분들이 이제 가끔씩 사냥하다 보면 저기 기사들이 나오는데요. 제가 일부러 한번 끌고 와 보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많이 몰려있죠. 예, 이런 데 사냥하면 되고요. 하다 보면 제가 일부러 끌고 와 볼게요. 아이고. 보면 이제 얘네들이 아, 정의 흑, 암흑기사네요. 흑기사가 아니라 이렇게 나오는데 당황하지 마시고 옆으로 쭉 밀고 가면 얘네들이 다시 텔을 해요. 이렇게 텔을 하면서 다시 자기 자리로 돌아갑니다. 쭉 조금만 내려가다 보면 돌아가라 이렇게 돌아갑니다. 예, 그러면 다시 어, 파브를 던져서 보시면 몹들이 엄청 많이 쌓여 있어요. 이쪽에 사람들이 쌓여서 저 암흑기사들 때문에 사람들이 여기 사냥을 잘 안 오거든요. 예, 그러면 이렇게 몰아서 다시 파블로 한꺼번에 싹 이렇게 잡아주면 됩니다. 예, 아마 제 채널 같은 경우는 구독자가 많진 않지만 그래도 나중에 입소문이 나면 이쪽도 이제 법사들이 많이 모이게 되면 사냥하기 힘드실 테니까요. 먼저 영상을 보신 어, 저랩 인트 법사님께서는 어, 빨리 여기서 사냥을 해서 음, 단시간에 빠른 경험치와 많은 경험치와 아데나를 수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상 저랩 인트 법사를 위한 신규 몰이 사냥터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렸고요. 어, 다음에는 이제 인트 법사 국민셋에 대해서 원래는 그걸 먼저 찍으려고 했는데 우연찮게 제가 이거를 발견을 해서 여러분께 일단 먼저 공유를 드리는 겁니다. 예, 다음에는 이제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인트 법사 국민셋에 대해서 소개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